그래서 올해 일월 일일부터 육 플러스 육 부모 육아휴직 제도가 시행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승희 노무사입니다. 제가 올해부터는 브이로그만 하는 게 아니라 노무사로서 노동법에 대한 정보성 영상도 좀 올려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첫 번째 주제로 좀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어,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좀 가지고 계시고 올해 특히 이제 지원 범위가 파격적으로 넓어진 이제 고용보험, 육아휴직 제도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해요. 저출산 문제가 너무 심각하잖아요. 전반적으로 노동부 지원금이 줄어드는 추세인데 요 저출산에 관련된 육아휴직에 대한 지원금만 좀 확대가 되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서 올해 일월 일일부터 육 플러스 육 부모 육아휴직 제도가 시행이 됐습니다. 작년에는 삼 플러스 삼 부모 육아휴직 제도라는 이름으로 불렸던 제도예요. 그래서 육아휴직 제도라고 하는 거는 임신 중인 여성 근로자나 아니면 이제 어, 만 팔 세 이하의 아이를 두고 있거나 아니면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의 아이를 두고 있는 뭐 부모가 그 아이를 양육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휴직을 말을 합니다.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다 사용할 수 있고요. 회사는 이렇게 육아휴직을 신청을 하는 근로자가 있으면은 휴직을 거부를 하면 안 돼요. 의무적으로 부여를 해야 되는데 대신 재직기간이 육 개월 미만인 근로자가 신청을 한다. 그런 경우에만 거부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육아휴직을 일 년간 쓸 수 있다는 거는 다들 아실 텐데요. 이 기간 동안에 회사가 근로자한테 뭐 돈을 줄 의무는 없어요. 무급이 원칙이라는 건데요. 그러면 근로자분, 근로자들은 어디서 돈을 받느냐? 정부 지원금으로 받는 겁니다. 고용보험에서 이제 육아휴직 급여라는 명목으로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육아휴직 급여는 기본적으로 상한선 백오십만 원, 하한선 칠십만 원 범위 안에서 본인의 통상임금의 팔십 퍼센트만큼 지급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제 최근에 아빠의 육아휴직을 좀 장려를 하기 위해서 부부가 동시에 육아휴직을 쓰거나 아니면 순차적으로 쓴다고 하면은 일반적인 육아휴직 급여보다 더 높은 수준의 급여를 지급을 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부모 육아휴직 제도라고 합니다. 제가 육아휴직 급여는 이제 통상임금의 팔십 퍼센트만큼 지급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부모 육아휴직제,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동시에 쓰거나 순차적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엄마 아빠 모두 각각 쓰는 육아휴직의 처음 육 개월 동안에는 통상임금의 팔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를 모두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대신에 상한선이 달라져요. 첫 번째 달에는 상한선이 이백만 원, 두 번째는 이백오십, 삼백만 원, 삼백오십, 여섯 번째 달에는 최대 사백오십만 원까지 상한선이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달부터 육아휴직을 종료하는 일 년이 되는 그 시점까지는 원래의 수준으로 통상임금의 팔십 퍼센트만큼만 지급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월급이 삼백오십만 원, 그러니까 통상임금으로만 판단을 해서 삼백오십만 원의 근로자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분이 육아휴직을, 그러니까 부모 육아휴직을 썼을 때 첫 번째 달에 이백만 원, 두 번째 이백오십만 원, 세 번째에 삼백오십만 원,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다 임금 수준이 삼백오십만 원까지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은 최대 수준이 사백오십만 원까지 받으시려면은 애초에 원래 임금의 통상임금이 사백오십 이상인 고임금 근로자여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언론에서는 모두가 다 뭐 사백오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 부부가 동시에 쓰면 특정 달에 최대 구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라고 보도를 했는데, 사실 다 그런 건 아니고 고임금 근로자만 그렇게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 자기 임금 수준만큼만 상한선으로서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칠 개월 이후부터는 삼백오십만 원의 팔십 퍼센트인 이백팔십만 원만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아예 저임금 근로자, 예를 들어서 월에 백오십만 원 받는 분이다 라고 하면은 우리 원래 첫 달에 상한선이 이백만 원이었잖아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백만 원이 아니고 본인의 월급인 백오십만 원 그만큼만 받으실 수 있어요. 육 개월 동안 백오십만 원을 받으시는 거고, 칠 개월부터는 백오십만 원의 팔십 퍼센트인 백이십만 원만 받게 된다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월급이 오십만 원이었다 라고 하면은 하한선이 적용이 돼가지고 월에 칠십만 원으로, 어, 이 경우엔 일 년 내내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구체적으로 부부가 이 육아휴직 제도를 쓰는 방식에 따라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살펴볼게요. 기본적으로 부부가 동시 혹은 순차적으로 쓸 때 적용이 되는 제도다 보니까 두 번째 육아휴직을 쓰는 사람이 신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순차적으로 쓰고 있다라고 하면은 첫 번째 육아휴직을 쓰는 사람은 일단 처음 사용하는 시기에는 첫 번째 육 개월에 대해서도 통상임금의 팔십 퍼센트 기본 금액만 지급을 받다가 두 번째의 육아휴직자가 신청을 할 때 그때 비로소 기존에 받지 못했던 이십 퍼센트 있죠? 백 퍼센트 중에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소급해서 지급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부부가 동시에 쓴다라고 하면은 처음부터 부모 육아휴직 제도가 되잖아요. 그때는 이제 둘 다 첫 달부터 백 퍼센트씩 받게 됩니다. 근데 이 제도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이 되는 제도다 보니까, 어, 과도기적으로 이십삼 년도에 이미 육아휴직을 시작을 해서 이십사 년도에 걸쳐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한테는 이 제도가 어떻게 적용이 되느냐. 어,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이십사 년도에 육아휴직의 초반부, 그러니까 육아휴직의 앞에 육 개월분이 이십사 년도에 걸쳐져 있으면은 그 걸친 기간만큼은 부모 육아휴직 제도로 인정이 돼가지고 통상임금의 백 퍼센트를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어, 부부 중에 한 명이 먼저 이십삼 년도에 육아휴직을 시작을 해서 이미 육 개월이 지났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럴 때 두 번째 육아휴직을 사용하는 사람이 이십사 년도 일월에 만약에 육아휴직을 시작을 한다. 그러면은 일월부터 유월까지 앞에 육 개월분의 육아휴직이 사용이 될 거잖아요. 그러면은 첫 번째로 사용했었던 이십삼 년도의 육아휴직에 대해서도 앞에 육 개월분의 임금, 나머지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통상임금 백 퍼센트가 다 소급해서 지급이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 이십사 년도에 육아휴직에 걸쳐 있기는 한데 앞에 육 개월뿐이 아니라 뒷부분만 걸쳐 있다, 두 사람 모두 뒷부분만 걸쳐 있다 라고 하면은 아쉽게도 이십사 년도에 적용이 되는 육 플러스 육 육아휴직제는 적용이 안 되고요. 대신에 작년에 적용이 됐었던 삼 플러스 삼 육아휴직 제도만 적용이 된다라고 보셔야 돼요. 작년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도에 삼 플러스 삼 육아휴직 제도를 쓸 때에는 생후 십이 개월 이내에 아기를 대상으로 쓸 때만 인정이 됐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 적용이 되는 육 플러스 육 육아휴직 제도는 십팔 개월, 생후 십팔 개월의 아이를 대상으로 해서 사용을 할 때 적용이 되다 보니까 십팔 개월 동안에 부부가 동시에 쓰거나 순차적으로 쓰거나 하면은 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생후 십팔 개월이 지나서 육아휴직을 쓰게 되면은 아무리 부부가 뭐 동시에 쓴들 뭐 순차적으로 쓴들 하더라도 부부 육아휴직 제도는 적용이 안 되고 다시 원칙으로 돌아가서 통상임금의 팔십 퍼센트만 받을 수 있다라는 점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이 부모 육아휴직 제도 자체가 십팔 개월 안에 있는 아기들을 대상으로 한다는 거지, 육아휴직 제도 자체는 초등학교 이 학년이나 뭐 만 팔 세 이하의 아이를 대상으로 하는 거, 이거는 놓치시면 안 돼요. 일반적인 육아휴직을 사용을 하면은 통상임금의 팔십 퍼센트만 나온다고 말씀을 계속 드렸어요. 근데 이 통상임금의 팔십 퍼센트 이게 육아휴직 기간 동안에 전부가 나오는 게 아니고 휴직 기간에는 칠십오 퍼센트만 나오고요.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휴직을 종료를 하고 복직해서 육 개월 정도 근무를 했을 때 그 이후에 지급이 되거든요. 이게 육아휴직 사후 지급금 제도라고 하는데, 어, 복직을 좀 독려하기 위해서 세팅이 된 방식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육 플러스 육 육아휴직 제도는 이 사후 지급금 제도 자체가 없고요. 어, 육아휴직 기간 동안에 임금의 백 퍼센트가 바로바로 나와요. 생각보다 육아휴직 이후에 복직을 하지 않는 분들이 꽤 많아가지고 이 사후 지급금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육 플러스 육 육아휴직 제도에 이 사후 지급금 제도가 없다라는 사실은 그 자체로도 굉장한 메리트가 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올해 일월 일일, 그러니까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이 되는 고용보험의 육 플러스 육 부모 육아휴직 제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